그렇군요. 저희는 또 끝나고 스케줄이 있어요.
어.
아, 정말.
하나도 안 보이네.
근데 오늘 꼭 해야 되는 스케줄이어서 궁금하시죠?
네. <laughs> 아, 귀여워.
말해도 되나? 말해도 돼요?
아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뭐 별건 아니에요. 방송은 아니고 그냥 저희 리허설 연습하러 가는데 그냥 그런 시상식,
어. 어.
네, 그런 리허설 연습이 또 있습니다. <laughs> 방금 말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. <laughs> 네, 이제 다들 도착을 했어요. 다 도착을 했는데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또 다 금방 올 겁니다, 여러분. 아셨죠?
네.
네. 사전 엠씨는 해본 적이 거의 없어서 어, 또 한 명이 등장해 있습니다. 네, 어, 어, 바로 오늘의 엔유, 오늘의 엔딩 요정 문별이 등장했어요.
아.
<laughs> 네. 아, 오늘 이제 다들 오기 전에 또 우리 무무들이 심심해 하시니까 제가 말동무가 되어드리려고 먼저 이렇게 왔어요.
오.
아, 아. 네. 오늘 방송 음악 중심 오셨던 분들 계신가요? 어, 꽤 잠을 안 자셨겠네요. <laughs> 저희가 방송 활동하면은 우리 무무들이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아서 같이 좀 방송 활동 동안 좀 늙어가는 기분? <laughs> 저희도 늙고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활동하면서 자주 만나니까 기분이 좋네요.
네. 네.
아. <laughs> 네. 어, 문별이 씨는 오늘, 오늘의 티엠아이가 있나요?
양치하고 왔어요.
그렇대요. 오늘 또 있잖아요. 티엠아이 할 거.
원래 원래 여기에 니트 조끼 입었었는데 니트 조끼에서 냄새가 석유 냄새라고 해야 되나?
어. 어.
네, 그 냄새.
그, 그 냄새가, 그 장롱에 오래 있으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. 그렇게 냄새.
장롱에 오래 있어서 나는 게 아니라 새 거를 사서 냄새가 난 거예요.
아, 그렇다고 합니다. 뉴, 뉴 조끼라서 향이 많이 코를 좀 자극하기 때문에 오늘 무무들을 위해서 그거를 과감히 버리고
네. <laughs>
오.
왔어요.
오. <laughs>
네. 왜요? 네. 오늘은 제가 좀 팬사인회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회색으로, 오늘은 제가 사, 세, 세 가지 색상 중에 회색으로 입고 왔어요.
오.
좀 더 특별한, 좀 더 특별한 날에는 좀 화려한 핑크색을 입는데,
와.
아, 핑크색을 안 입은 이유가 있잖아요. 핑크색에 단무지 국물 묻어서.
<laughs> 아, 아, 제가 그날, 제가 이제 며칠 전에 그 컬투쇼에 그 핑크색을 입었었어요. 근데 그 가는 길에 제가 그 뭘 먹었더라?
스쿨푸드.
아, 스쿨푸드에서 이제 김치찜을 제가 시켜 먹었었거든요.
김치찜을 먹었죠.
근데 김치찜에 단무지를 같이 먹는데 아, 그 국물이 너무 많아서 제가 그 핑크색에 쭉 흘린 거예요.
어.
아, 근데 그걸 다시 입자니 진짜 여기서 단무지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
근데 그거 입고 스케줄 갔잖아요.
<laughs> 당장은 이제 어쩔 수가 없었기에 그렇게 갔는데,
아, 그리고 라디오를 갔, 라디오를 갔죠.
네, 그러고 갔었죠. 네, 그러고서 아이돌 라디오에서 <laughs> 정말 아이돌 라디오에서 왜 그런 짓을 했는지 <laughs> 네, 정말 역대급이었고 그랬습니다.
아.
자, 이제 막나들은 왔나요? <laughs> 오호호호. 그렇고요. 오늘은 이제 팬사인회를 하기 때문에 회색으로 좀 느낌을 맞춰봤어요.
와.
아우, 무무들도 많이 지쳤군요.
아니에요.
<laughs>
어.
침 튀겼어.
쩔. 내일 인기가요 오시는 분들 계신가요? 오, <gasps> 오, 많이 오시네요. 안 오시는 분들
티엠아이. 티엠아이 이거 제가 제작했어요. 응, 그거. 왜? 그냥 제가 갖고 싶어서 내 거. <laughs>
갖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?
뭐야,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요? 나도 편하고 싶어서 뺐어요. 이 사진 해가지고.
어, 정말 자기애가 넘치는 분이에요.
아, 여기 사진은 공개하면 안 되겠다. 여기에
어?
자기애가 넘쳐요.
아직 미공개 사진이에요.
오.
시즌 그리팅.
오.
네. <laughs> 시즌 그리팅.
원래 제가 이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려 했는데 막혔어. 천 번 받고 사진 올리니까 이 사진 올리지 말라고 막혔어.
네, 이제 다 드셔도 될 것 같아요.
자, 보세요.
자, 무무들 지루하시죠? 어, 안 지루하세요? 네. 그럼 다행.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가요? 오케이. 무무들도 많이 지쳤군요.
아, 아닌데.
아니군요. 내일 인기가요는 일찍 하잖아요. 저희가 사, 사전 녹화 하, 하잖아요. 아, 너무 일러요. 정말.
몇 시에 해요?
열한 시인가? 뭐 대충 그쯤 하잖아요. 그럼 몇 시에 일어나세요? 만약에 열한 시면은? 여덟 시? 여섯 시? 와우.
언니 몇 시에 일어나는데요?
저희는 일곱 시. 음. <laughs> 궁금한 점 있나요? 저희가 뭐 방송하면서.
갑자기 국물 토크인데?
<laughs> 궁금한 점 있으면 지금 또 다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
자, 손 들고 얘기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! 오.
어?
네.
맨투맨 에이유 뜻이 뭔지.
아, 맨투맨 솔라 씨도 그 여기에 뜻이 있으시고.
아, 맨투맨. 아, 죄송합니다. 또 지금 아,
자, 지금부터 팬사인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오. 자, 둘, 셋. 아세 마마마마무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 자, 자, 그러면 팬사인회 일단 먼저 시작해 볼까요? 네, 다 같이 do that thing.
레고, 아우, 왜 레 하다 말.